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찌 롤케이크 삼 종 세트를 먼저 준비했어요. 끼리에서 딸기맛 크림치즈 모찌롤이 새로 출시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기본 모찌 롤케이크까지, 그리고 매일우유 어메이징 오트 소금 롤케이크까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딸기 크림치즈. 짠! 음. 생각보다 특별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후레쉬베리가 생각나는 딸기 크림 맛? 이 안에 딸기잼이랑 크림치즈가 분명히 같이 섞여 있는 건데 크림치즈 맛은 잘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크림치즈를 느껴보겠습니다. 크림치즈는 왜 잘 모르겠죠? 처음에는 그 필라델피아 딸기맛 크림치즈를 조금 생각했었는데 전혀 그런 맛은 아니에요. 그냥 딱 후레쉬베리 딸기맛. 세 개를 먹어봐도 세 개 전부 다 그 딸기 크림 샌드 빵 그냥 그런 느낌의 맛입니다. 다음으로는 오트밀 소금 롤케이크. 개인적으로 오트밀크 좋아하는데 롤케이크로 만들었을 때 어떤 맛일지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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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딱 미숫가루나 곡물 라떼 같은 그 곡물의 맛이 아주 풍성하게 납니다. 근데 빵은 푸석한 빵이에요. 할매 입맛인 저한테는 딸기 크림치즈 롤케이크보다 얘가 좀 더 제 취향입니다. 그러면 기본 모찌 롤케이크 또 먹어볼게요. 오! 음! 음!
이 모찌 롤케이크는 크림치즈 맛은 아닌 것 같은데 역시 기본이 언제나 베스트, simple is best인가 봐요. 맛있네요. 음. 다시 오트. 음. 이게 이 오트가 크림은 진짜 제일 맛있어요. 제일 취향 저격인데 빵은 확실히 이 끼리 크림치즈 롤케이크 빵은 제일 뭔가 쫀득하면서 그 모찌 롤케이크라는 이름이 제일 잘 어울리는 빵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얘는 제일 뭔가 풍샹한 빵, 좀 더 쉬폰 케이크 같은 빵. 롤케이크 세 개 이렇게 먹어봤고요. 그리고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었어요. 바로 이거 밤 생크림 찹쌀떡입니다. 이것도 새로 나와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 음, 음, 음. 이거는 딱 떡 이렇게 한 입 물었을 때 그 카스테라 경단이 좀 떠올랐어요. 그리고 이 겉에는 아몬드를 묻힌 것 같아요. 아몬드 견과류가 있는 것 같고 떡 자체는 엄청 막 쫀득해가지고 그런 식감은 아니고 그냥 일반 찹쌀떡? 안에 크림은 꽤나 낭낭하게 들어가 있어요. 크림은 밤 맛이 꽤 풍성하고요. 딱 밤 앙금이랑 생크림 섞은 맛? 엄청 특별한 건 아니에요. 음. 떡이 좀 더 쫀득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조금 아쉽지만 간단하게 먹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먹은 것 중에서 확실히 제일 새로우면서 맛있었던 크림은 오트크림인 것 같긴 해요. 오트크림이 제일 새로우면서 맛있는 크림이었어요. 기본으로 오늘 또 꽤나 핫한 신상이 나와서 씨유로 바로 달려가서 짜자잔! 연세우유 녹차 초코 생크림컵 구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위에 녹차 크림이 굉장히 이렇게 흐르는 식감이군요. 아인슈페너가 떠오릅니다. 음, 크림이 묽어 보여서 아인슈페너 생각했는데 맛은 아인슈페너 생각하면 좀 실망하실걸요. 가벼운 녹차 생크림 맛인 것 같아요. 그 아인슈페너의 쫀쫀한 크림은 아닙니다. 이렇게 초코 케이크 부분 같이 먹어볼게요. 음, 생각보다 음? 요 밑에 초코 생크림까지 같이 먹으면 좀 다를지도. 초코 크림 부분. 음, 생각보다 그냥 그러네요. 좀 꽤 핫한 것 같길래 기대했는데. 음, 녹차 크림만 한번 다시 또. 음, 뭔가 비주얼은 꽤나 맛있을 것 같아 보이지 않나요? 녹차가 아주 질퍽질퍽한 게? 뭔가 녹차 크림이 조금 더 진짜 아인슈페너처럼 쫀득한 맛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좀 더 달거나 쓰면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안쪽에는 초코 생크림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약간 초코초코한 것보다 쿠앤크? 오레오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녹차, 초코, 초코 생크림, 삼합. 싹싹 긁어서 마지막 한 입.
연세우유 시리즈 중에서 가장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완컵. 다음으로 또 새로 나온 바스크 치즈케이크. 씨유는 연말에도 열일하시네요. 오, 비주얼 괜찮은데요? 오. 음. 오. 이게 오늘의 주인공이었네요. 숨은 강적. 음. 음. 뭐야? 여기 브랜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씨유에서만 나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너무 괜찮아요. 연세우유 말고 이걸 드셔보세요. 음. 이건 진짜 장난 안 쳤다. 찐이다. 어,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또 사 먹을 것 같은데. 진짜 진한 크림치즈 케이크, 뉴욕 치즈 케이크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꾸덕한 느낌. 음. 꾸덕 쫀쫀 쫀득. 오늘은 연세우유에 조금 아쉬움을 느끼기도 했었지만 마무리는 맛있는 걸 먹어서 good이네요. 오늘 또 새로운 발견을 했네요. 바로 이거. 치즈케이크 좋아하신다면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